네, 오늘 어, 삼 개월 만에 다시 어, 재개된 우리 숨빛교회 예배 오신 모든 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제가 삼 개월 동안 한, 한 평 남짓에 아주 막혀있는 연습실에서 예배를 진행했는데 이렇게 얼굴을 보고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 참 감사합니다. 병민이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병민이가 이름을 불러서 계속 질문을 해야 되는데 질문을 할 수가 없어서 <laughs> 내가 카메라에 대고 병민아 <laughs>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네, 뭐 병민이 봐서 너무 좋고 우리 성환 <laughs> 네. 뭐 인도하심이 있겠죠. 네. 그냥 자연스럽게 편하게 어, 성령님이 이렇게 오늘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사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음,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보내신 이후에 승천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열흘 뒤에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을 때 성령이 임하여서 이 제자들이 이렇게 뭐랄까요? 변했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힘들어요. 제가 설교 중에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어, 무엇보다 어쨌든 성령을 받았음. 예수님께서 말씀, 성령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성령을 받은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모두 위에 성령님의 은혜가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건 우리가 뭐 뭔가를 기대하거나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바람처럼 오는 거니까요. 그 바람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삼 개월을 모이지 못했잖아요. 뭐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그것 때문에, 어, 교회의 민낯이 드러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어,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모이지 못했을 때, 어, 가정에서 혹은 단독자, 홀로 섰을 때 예배를 드렸, 드릴 수 있었는가? 이 질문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되게 힘들어 하셨어요. 그러면서 자성의 목소리가 뭐였냐면 그동안 제자 교육은 뭐하러 했냐 이런 얘기가 막 일어났어요. 꼭 교회에 모여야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어찌됐든 그것 때문에 교회의 의존도가 많이 내려갔어요. 목사에 대한 의존도가 되게 떨어진 거예요. 되게 바람직한 거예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바람직한 거고, 이제 여러분들이 예배를 이제 못 드리다 보니까 아, 예배 좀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막 근질근질 하잖아요. 되게 감사한 거예요. <laughs> 그동안에는 무감각하게 아, 교회 또 가야 돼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예배를 갈급하게 됐다라는 거고, 이 유튜브의 발전으로 우리 목사님이 개념이 좀 많이 사라졌어요.
유튜브에 유명한 사람의 이름을 치면 훌륭한 설교들이 막 쏟아져 내려오거든. 예전에는 물리적 거리 때문에 아, 그 교회 좋다더라 하면 못 갔잖아요. 근데 이제 유튜브에 그 교회 이름만 치면 훌륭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성도님들이 막 고민이 드는 거죠. 내가 교회를 다시 가야 하나. 저렇게 좋은 설교를 들었는데 교회 가면 또 마음이 힘들 텐데. 뭐 이런 뭐 고백들이 일어나기도 해요. 음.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유튜브 열심히 들으시면 돼요. 어, 네. 어찌됐든 자성의 목소리가 많이 일어났고 교회들도 그것에 대한 반성이 일어났어요. 되게 건강해지는 과정이라 생각했고 그것으로 인해서 교회가 건강해질 수만 있다면 또 코로나 덕분에 교회는 좀 더 건강해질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결국 그러면 우리 성도들에게 남아야 되는 마음 한 가지, 핵심은 뭘까? 교회에서 주구장창 모여서 예배드리고 뭐도 하고 뭐도 하는데 이런 일들이 있, 있, 생기면 저렇게 흔들려 버리는데 도대체 교회에서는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결국 하나라는 거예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다른 거 다 빼고 뭐 봉사, 헌금, 뭐 구제 이런 거 다 빼고 그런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이렇게 걷어두고 예수 그리스도 제대로 전해야겠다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는 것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얘기해야겠다. 이게 확 생기더라고요. 모이는 교회가 없다고 해서 성도들이 무너지면, 교회가 무너지면 그건 무너져야 할 교회인 거예요. 그죠? 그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교회 안에 성도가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 숨빛교회 성도님들 분명히 아셔야 되는 건 여러분들은 숨빛교회 안에 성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도예요. 그냥 숨빛교회는 그냥 틀이에요. 틀. 예수 그리스도를 숨빛이란 이름으로 담아두는 틀. 그러니까 틀은 없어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존재가 부인되는 건 아닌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교회라는 틀은 없어도 돼요. 그걸 분명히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고. 그럼 제가 먹고 살 게 없겠죠? 그 상관없어요. <laughs> 유튜브가 있잖아요? <laughs> 돈 좀 못 벌으면 어때요? 노동을 하면 되는데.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목사님 어떻게 살아야 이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그걸 걱정할 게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어떻게 할까? 이걸 걱정해야 해요. 아시겠죠? 너무 또 생각 안 하면 안 되고 <laughs> 조금만 생각해 주시고. 네. 그래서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 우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삶의 방향이 예수 그리스도여야 돼요. 막 거창한 거 아니라 우리가 막 무언가를 해야 하는 거 아니고 그냥 우리의 방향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으면 돼요. 교회 열심히 나가고 새벽 기도도 열심히 나가면 좋죠. 그런데 그거 훌륭한 일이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뭐 다르잖아요, 삶이. 만약에 우리 선생님들이 외도로 이런 데로 발령을 받았어요. 근데 그게 교회가 없어. 그럼 새벽기도 못 가잖아요. 그런 물리적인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예배를 가는 것, 뭐 주일 성수를 지키는 것, 꼬박꼬박 참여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기보다 어디에 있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는 것, 이 방향성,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어, 교회의 머리는 목회자가 아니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이거 두, 두 번째. 세 번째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말씀에 근거한 삶을 살아야 된다. 성경 말씀. 이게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은 성령과 함께 해야 한다. 이 이유는 뭐냐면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한테 누가 목사님 제가 후원해 줄게요. 제주도에서 땅 한 이백 평 드리고 건물도 져주고, 근데 그러면 제 말 좀 잘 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저는 흔들릴 것 같긴 해요. 고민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린 여전히 그렇게 우리 욕심, 제 안에 있는 욕심 때문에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해야 해요. 그러면 사실 오늘 본문 이 말씀은 교회가 시작되는 말씀이라고 저는 볼 수 있거든요. 교회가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막 시작되는 것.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한 거예요. 내용은 이렇게 있지만 사실 그 내용보다는 담겨져 있는 의미가 더 중요하긴 해요. 어, 교회, 이제 초대교회의 시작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어요. 그 모습들을 제가 오늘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생각해보면요. 그 지금 마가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달렸을 때 막 도망가거나 부인하거나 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 몰라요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야, 병민아. 예수님께서 너 막 이런 거야. 사람들이 병민한테 왔어. 병민아, 너 예수님 믿지? 라고 했을 때, 아, 나 예수님이란 몰라요. 나 그런 사람 몰라요. 이렇게 하는 거. 어. 베드로가 그렇게 했잖아. 그렇지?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만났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뭐 이제 오십 일밖에 안 돼요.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인데 결국 십자가 앞에서는 도망갔는데 오십 일 동안 변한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사실 주목해야 되는 건 그 점이거든요. 변화된 제자들이 오늘 모여서 성령을 받은 거니까 그럼 이들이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변화됐을까? 이걸 좀 생각해 봐야 해요.
생각해보면 제가 말씀을 근거해서 한번 볼게요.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셨죠. 하신 일이라고는 뭐냐면 같이 밥 먹는 거. 그래서 그 뒤에 얘기는 뭐 고기를 나눠 잡수시고 빵을 나눠 드시고 줄곧 그 얘기예요. 식사를 하신 거하고 또 한 가지 한 건 뭐냐면 말씀을 가르치신 거. 이 두 가지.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 어떻게 보면 일타 강사한테 집중 교육을 받은 거예요. 성경 말씀에 대해서. 그냥 딱 모아놓고 집중적으로 사십 일 동안 그 교육을 받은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 왜 이런 말씀을 들어야만 했냐면 이들이 이제는 증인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셨다가 사라질 거니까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떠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러려면 알아야 하잖아요. 그냥 막 아무거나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보고 들었던 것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그것만으로도 사람들이 믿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의 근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나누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증인이라는 건요, 그렇잖아요. 거짓으로 이야기를 할 수 없어요. 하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그게 진실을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또 얘기하죠. 그러면 당신들이 얘기하는 게 진짜냐, 참이냐. 어. 이렇게까지 얘기했을 때는 사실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더 이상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리 삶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군가가 내 삶을 봤을 때, 그래, 너를 보니까 예수님은 계신 것 같구나. 병민이를 보니까 아, 그래, 예수님 살아계셔 라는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살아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모였는데 처음 오셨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아, 저 사람들은 저 사람들 세계에 빠져 있구나 라고만 생각이 든다면 우리는 잘못 예배 드리는 것밖에 안 돼요. 우리가 마음을 열어놓고 누구든 왔을 때 이들이 처음에는 낯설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열려 있어요. 그 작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만 가르치신 게 아니라 식사까지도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식탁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밥을 같이, 우리가 같이 밥을 같이 먹어요. 낯선 사람들도 그냥 고기 구워서 이렇게 하면 얘기를 나누면서 막 친해지잖아요. 거기 안에 정이 막 싹 튼단 말이에요. 저는 예수님의 식탁이 그런 의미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자들과 계속 식탁을 나눴던 것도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중에 어, 복음을 전할 때 그 마음으로 뭐 대접을 받는 느낌으로 혹은 정을 나누는 마음으로 그렇게 섬기라라는 그런 뜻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마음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는 일에 제자들이 사십 일 동안 함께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을 부인했던 제자들, 도망쳤던 제자들이 변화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처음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순절이 되어 제자들이 한 곳에 모두 모였습니다. 이렇게 한 곳에 모인 거예요. 여태까지 제가 설교했던 내용들을 기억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모르겠는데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laughs> 그죠? 감사해요. 잊어버려야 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그죠? 근데 그때는 그때도 한 곳에 모여 있었고 아마 이곳 장소는 같았을 거예요. 그런데 달라진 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그때는 문을 다 잠궈놨어요. 성경에 쓰여져 있어요. 문을 다 닫아놓고 모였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 얘기가 사라졌어요. 문을 닫아놨다라는 건 두려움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이제 제자들에게 두려움이 없어진 거예요. 그 작업, 사십 일 동안 예수님과 먹고 말씀을 나눈 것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성령이 그들과 함께하는 역사적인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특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은혜를 받는 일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막 천일 동안 새벽 예배 빠짐없이 참석하고, 물론 그렇게 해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살아내는 거예요. 밥을 먹고 말씀을 보고 나누고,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뭔가를 잘못하고 하나님 앞에 죄스러운 일을 했다라고 막 생각하고 회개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찾아가셔서 그 마음을 위로하고 그 다음부터는 정죄함이 없어요. 판단이 없단 말이에요. 굳이 거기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살아내면 돼요. 밥을 먹고 말씀을 나누는 것으로. 어찌됐든 이렇게 교회가 시작된 겁니다. 초대교회가 이렇게 시작됐고 이들이 막 지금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외국어를 하게 되는 거예요. 막 얘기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막 알아듣는 은혜가 생긴 거죠. 그래서 막 옛날에 뭐 이거 장난스럽게 그런 얘기를 기도도 많이 하고, 아니면 제가 막 기도할 테니까 영어 좀 이렇게 <laughs> 제가, 제가 외고 나왔잖아요. 그 제가 일본어과였는데 제 일본어 좀 잘할 수 있게 달라고 이런 기도를 이 본문 때문에 했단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어리석은, 또 제가 어떤 분한테 이거는 뭐 들은 거니까 그분은 피아노에 손을 얹고 기도했대요. 그랬더니 피아노를 치게 됐대.
어, 검증은 뭐 제가 직접 듣긴 했거든요. 제가 듣, 직접 피아노 치는 걸 듣긴 했는데 뭐 조기 교육을 했는지 <laughs> 태어났을 때부터 부모님 시켰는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런 일들이 생기긴 하나 봐요. 음, 어찌됐든 성령의 여러 가지 역할들 중에 하나일 텐데 지금 그렇게 교회가 시작됐고 성령이 임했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어, 그런데 중요한 건 외국어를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이제 이 교회는 세계의 온 열방으로 흩어질 것이다 라는 걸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되게, 어, 어떤 사건에 집중하기보다는 이제 교회가 시작됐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될, 전하게, 전해지게 될, 어, 교회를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이 말씀드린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건 이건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초대교회를 보니까, 어, 저희가 경험하고 있던 교회와 많이 달라요. 어떤 면에서 다르냐면 첫 번째로는, 어, 초대교회는 삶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아요. 너 뭐 잘못했지? 너 뭐 잘못했지? 이렇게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베드로한테 너 세 번 부인했잖아 옛날에. 너 지금 변했다고 이렇게 하지만 너 옛날에 기억 안 나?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에 모인 곳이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딱 교회, <laughs> 교회 저도 예전에 중학교도 이럴 때는 농구하려고 갔거든요. <laughs> 농구하려고 맨날 다른 교회랑 시합하니까 그게 너무 좋아갖고 교회 다니고 막 그랬어요. 그러면서 제가 교회로 저, 점차 가까이 갔기 때문에 뭐 감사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게 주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사실 지금도 꿈꾸는 교회는 성도들과 함께 농구하는 <laughs> 교회를 꿈꾸거든요. 어, 체육관이 있고 눈비가 와도 끊임없이 농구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꿈꿔요, 저는. <laughs> 지금도. <laughs> 어, 늘 기도해요, 저는. 근데 그게 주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가-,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이 갈 수 있는 도구는 될 수 있지만 그게 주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교회를 갔을 때 예수 그리스도보다 다른 걸 얘기한다 생각해 봐야 돼요. 그 교회가 건강한가 안 건강한가. 그건 건강하지 않아요. 목회자가 막 자기 얘기를 해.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교회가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 번째로는 교회는 위로받는 곳이라는 거예요. 상처 주는 곳이 아니라, 상처받는 곳이 아니라 위로를 주는 곳.
저렇게 <laughs> 우는 아이들을 안아주고 <laughs> 위로해주는 그런 곳이어야 해요. 개인의 명예, 권위, 뭐 물질의 많고 적음 이거를 드러내는 곳이 아니라 그냥 위로받고 위로해주는 곳이 교회여야 해요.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이건 자신을 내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내세워져야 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갔는데 누가 자꾸 막 과시하고 막 그래. 그러면 생각해요. 주님, 저 사람을 돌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판단할 것도 없이 아, 저 사람이 예수님 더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성령의 임재, 은사 이런 것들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 와, 저 사람은 저것도 잘하고 저 사람은 저것도 잘하고 방언도 잘하고 막 이러잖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도구일 수밖에 없어요. 그게 없다고 해서 전혀 문제될 것 하나 없어요. 아시겠죠? 자, 이때부터를 뭐, 어, 신학적으로는 교회 시대라고 얘기해요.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를 교회 시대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이제 교회 시대를 살아가거든요. 이 교회 시대는 사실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시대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시기를 말세라고 불러요. 이천 년 전의 말세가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지금 막 생기는 뭐 신천지 이단의 얘기 있잖아요. 이게 옛날에도 있었어요. 똑같이 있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쭉 살아가고 있고 또 살아가면서 흔들릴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그렇지만 다시 일어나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건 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걸 믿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 뭔가 특별한 걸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일상을 살아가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살아가시면 돼요. 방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교회 주일날 못 나와도 상관없어요. 헌금 못 내면 어때요? 그게 예수님이 헌금 없어서 못 살까? 하늘에서 <laughs> 못 사실 거 아니잖아요. 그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의 방향. 우리가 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좀 웃기긴 한데 우리 숨빛교회가 언제 우리의 이름이 사라질지 모른다 할지라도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뭐 흩어져서 살아가게 될 때가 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방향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뭐가, 뭐가 문제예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고, 모이든 뭐 모이지 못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든 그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렇게 바라보고 한 걸음씩 한 걸음 천천히 나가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러면 그 처음 거리는 이렇게 길, 정민아, 좋아하는 사람 얘기했는데 왜 웃지? 뭘 설명하지 않았는데 왜 웃는 거지? <laughs> 뭐가 이렇게 와? 막 마음이? 느낌이 와? 처음에는 그 거리가 이렇게 길어, 멀어요. 좋아했을 때. 그런데 알아가면서 천천히 가는 거잖아요. 좋아하면 그 방향이 항상 그 사람일 거잖아요. 천천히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다 보면 어떻게 변화가 생기냐면요. 그 사람이 시선을 이렇게 돌리면 우리 시선도 같이 따라가잖아요. 저 사람이 뭘 좋아하지? 이렇게. 저 사람이 지금 뭘 바라보고 있지? 저 사람이 지금 뭐 때문에 힘들지를 보게 되잖아요. 그렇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 방향을 두면 그렇게 변화될 거예요. 우리가 굳이 변해야지, 변하고 말 거야, 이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저절로 내가 좋아하니까, 더 알고 싶으니까 그 마음을, 그 시선을 향해 바뀌게 될 거예요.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도 마시고, 혹은 너무 나태해지지도 마시고 <laughs> 그렇게 천천히 천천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증거하는 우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